안녕하십니까, 흔한부동산 김원채 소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흔한부동산 김원채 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경남 산청입니다. 산청군 단성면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자, 오늘은 본 주택하고 아래층에 구들방이 하나 있습니다. 조금 이따 같이 한번 보시고, 예. 오늘 여기 위치 보시면은 면사무소, 면사무소 나가시면은 차량으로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소요가 되겠고요. 예. 산청군청, 군청 가시면은 차량으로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진주 가셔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리겠네요. 뭐 군청 가나 진주 가나 시간은 거기서 거기입니다. 예. 나 오늘 매물 돌아보기 전에 매물 정보 먼저 확인하고 돌아보시다. 나 오늘 매물 정보 보시면은 위치는 경상남도 산청군 단성면 방목리에 위치해 있고요. 지목은 대 하고, 예, 쫓겨나게 임야가 한 필지 있습니다. 총 두 필지고요. 대지 면적은 육백사십육 제곱미터, 임야 저 쫓겨나게 한 개 붙어 있는데 임야는 이십 제곱미터, 총 육백육십육 제곱미터라고 약 이백일 평 정도 나오네요. 건물 면적은 오십삼 점 오사 제곱미터, 약 열여섯 평 나오네요. 실평수 보시면은 한 예, 스물다섯 평은 충분히 돼 보입니다. 참고하시고, 예. 건축연도는 이천십팔 년도 사용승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도로 상황은 큰 차 다 들어옵니다. 오늘 매물은 이 차선을 접하고 있는 매물입니다. 도로 상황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실내부 같이 한번 돌아보시다.
도로 상황 보시면은 여기가 도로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대문이죠. 예, 대문이고, 요 안에 들어와 보시면은 마당이 엄청 실이 느립니다. 여기 보시면은 엄청 느리죠. 차는 뭐 몇십 대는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한 열 대, 열 대 이상은 충분히 되죠. 그리고 이 앞에 쪽에는 화단 쪽이죠. 화단이고, 자, 저 옆에 텃밭, 텃밭 공간. 또 마당이 워낙 넓어서 뭐 주차 공간, 텃밭 공간 충분히 나오죠. 오늘 본 매물 보시면은, 오늘 본 매물입니다. 여기가 본채, 저 옆에 보시면 아래채 구들방입니다. 우리 경계 보시면은 보이죠? 저기 돌담에 해가지고 나무로 싹 경계를 쳐놨습니다. 네, 자, 외부부터 한번 돌아볼게요. 보시면은 집 옆쪽, 옆쪽이죠. 요 옆쪽이고, 여기는 구들방. 조금 이따가 한번 보시고, 예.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뒤쪽으로 가시면은 여기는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 오늘 난방은 기름 보일러. 그리고 요 뒤쪽, 여기는 집 뒤에 창고인데, 그거는 안쪽 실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반대편으로 가보시면은, 예, 요 바로 요 아래채 구들 있는 거 한번 보고 가시다. 요쪽에 여기가 아래채, 여기는 구들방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불 떼는 데죠. 불 떼는 데고, 안에 보시면은 예, 그냥 방 한 칸, 여기는 불 떼갖고 겨울에 찜질, 찜질 하시면 되겠죠. 네, 그리고 반대편, 집 반대편으로 옆으로 한번 가보시다. 보시면은 앞에 수도 다 들어와 있습니다. 상수도고, 또 반대편 옆으로 보시면은, 네, 여기도 보시면은 경계는 뭐 석축, 옆집에 석축 쌓여서 다 보이고, 이, 여기도 뒤에 있는 창고인데 똑같이 길쭉합니다. 나중에 한번 실내에서 한번 보시고, 예. 여기는 집 뒤쪽, 집 뒤쪽 공간이죠. 네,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 실내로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가 예, 현관 입구 앞입니다. 현관 입구 앞이고, 메인 현관은 이쪽으로 들어가는데, 예, 현재 여기 이쪽으로 진출입을 하죠. 여기 보시면은 앞에 이렇게 예, 데크가 잘 되어 있죠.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거실입니다. 네, 거실은 엄청 느립니다. 거실은 엄청 느리고, 예, 여기가 거실이고, 네, 거실 한번 보시면은 바로 옆에 같이 주방이 붙어 있죠. 네, 오늘 요 취사는 엘피지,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네, 여기가 이제 메인 들어오는 현관 입구, 아까 전에 거기가 현관 입구죠. 들어오시면은 바로 옆으로 이렇게 방이 있습니다. 현재 여기는 옷방으로 쓰고 있죠. 그리고 다시 거실로 나가 보시면은, 예, 거실 한번 보시고, 바로 여기 거실 옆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방이 따로 돼 있죠. 여기가 큰 방, 큰 방 옆으로 해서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쫓겨나게 공간이 있죠. 이런 데는 짐 넣어놓고 다용도로 활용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요 주, 주방, 예, 거실 주방 옆으로 보시면은 욕실, 여기가 욕실이죠. 예, 저 샤워 공간이 있고 세면대, 욕조가 있죠. 거실 안쪽으로 보시면은 뒤쪽으로 해서 다용도 공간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예, 뒤에 다용도 공간이 엄청 넓죠. 창고 겸 다용도 공간, 이제 요 세탁실, 예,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실내 외부 싹 다 돌아봤고, 예, 항공 영상으로 필지 체크하고 주위 환경 같이 한번 살펴보시다.